로마서 2장 28절, 29절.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묵상. 로마서 2장은 겉으로 드러나는 종교적 행위나 율법 준수가 하나님 앞에서 참된 의가 될 수 없음을 강조합니다. 사람은 외모와 행위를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과 동기를 보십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이 율법을 가졌다고 해서 자동으로 의로운 것이 아니며 율법을 듣기만 하는 자가 아니라 행하는 자가 의롭다 하심을 받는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진정한 할례는 육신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새겨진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우리도 오늘날 신앙생활을 할 때 예배 참석, 봉사, 외적인 모습에만 치우치지 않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진심과 순종의 마음을 기뻐하십니다. 적용 질문. 나는 지금 어떤 신앙을 하고 있나요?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신앙인가요? 아니면 하나님과의 진실한 관계를 위한 걸음인가요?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서 중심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작은 순종, 진심 어린 기도, 사랑의 한마디. 그것이 진짜 마음의 할례입니다. 기도. 하나님 아버지, 저의 외적인 신앙이 아닌 진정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따르는 마음의 신앙을 갖게 하소서. 사람의 눈보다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며 중심을 드리는 삶을 살게 하소서. 저의 모든 생각과 행동이 주님 앞에 진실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